마가복음 5장. 더러운 귀신아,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. 네 이름이 무엇이냐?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. 누가 네 옷에 손을 대었느냐? 딸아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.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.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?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. 달리다굼. 마가복음 6장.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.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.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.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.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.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. 안심하라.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.